자, 888 정리됐습니다. 아, 아야카 육성 끝! 데미지나 보러 갑시다. 아야카 888의 끝이에요. 저는 무조건 캐릭터. 내 명함 어느 정도 데미지 나오는지 보러 갑시다.
수중 환원. 날 만만하게 보지 마. 반성하라고. 부정베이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 낙엽이 지는 게
운명이여, 드러나거라. 자, 흑.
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실례할게.
자, 명함이거든요. 25,000 뜨지 않았네요. 왕관까지 먹여야 3만이 되겠네.
날 만만하게 보지 마. 술 타령한 대가야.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.
수중 환원. 천명은 거스를 수.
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춤추거라.
하?
자, 됐습니다. 이 정도 스펙이 되네요. 자, 졸업을 해야겠다. 아, 맞다. 설탕도 20초 컷을 하죠. 고세팅 안 돼 있는 설탕 조합도요, 20초 컷을 합니다. 그때 우리가 봤던 설탕 조합이 이거 뒤를 뽑아내고 있는 거예요. 감전만으로. 아야카 졸업하겠습니다. 2300이고요. 26, 229에 118입니다. 아, 이거 원충이 좀 아쉽네. 원충 어떻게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세팅 다 망가져요. 참봉 끼면은 원충까지 챙긴 세팅을 할 수 있는데, 아, 무기 너무 좋아가지고. 명함으로도 이 정도 성능이 나옵니다. 어떤 캐릭이든 명함 가지고 다 쓸 수 있는 거는 매 한 가지잖아요.